여러분
사죄합니다.
무릎 꿇겠습니다.
다이어트 오늘 팔월 이십팔일자로 중도 포기하겠습니다. 그동안의 심경 한번 말해주시죠.
사실 그동안 다이어트를 하면서 효과를 또 많이 보지도 못하고 심적으로 세상에 맛있는 것들이 많고 내가 살아가면서 왜 이것들을 누리지 못하고 사는가.
복근이란 게 말이에요. 여러분들 운동을 한다고 생기는 것도 아니고 굶는다고 생기는 건 그냥 굶으면서 운동을 해야겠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좀 안 되니까.
<laughs> 저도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 기대하고 계셨는데 이렇게 저희가 중도 포기를 하게 되어서 다시 한번 무릎 꿇고 사죄합니다.
진짜 아 사죄합니다. 그래서 오늘 먹고 싶은 거 각자 다 먹자 해가지고 예.
푸드코트의 메카 밀 앤 쿡에 왔고요. 상암 푸드코트로 왔어요.
음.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우리 먹방을 너무 많이 기다리셨잖아요.
그것 때문에 다이어트가 힘들더라고.
그래가지고 예, 나는 진짜 어 아니 여러분들이 음.
그 여러분들 너무 실망시켜드리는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은 저희 일 인당 메뉴 두 개씩 해서
아 더 해도 돼요? 그냥 오늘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다 먹자. 자 여러분 저희 갔다 올게요. 삐!
내가 제일 먹고 싶은 돈가스, 태국 중식 짬뽕.
타코 쌀국수 쪽 하나 있어야 되잖아.
이거 이거
아 뭐 이 두 명이서 이 정도는 먹어줘야지. 우리가 그동안 참아온 게 있어.
그쵸? 민정아 빨리 먹게 해주세요.
네.
로제 파스타에 돈가스를 얹은 거.
가스 태국식이죠.
그쵸?
볶음 쌀국수 한식이죠.
볶음면, 네, 볶음살. 갈비가 그냥 갈비가 아니에요.
네, 그냥 갈비에다가 물냉 타코 and fries 해서 저희는 이제 일식, 태국식, 한식, 양식까지 다 부셔볼 준비가 됐습니다.
레알 갈비입니다. <laughs> 그쵸? 음.
네 개의 나라에서 <laughs> 왔어요. 네.
지금 빨리 세계 일주 좀 하고 올게요.
우리 근데 먹방이 어떻게 하는지 하도 오랜만에 해서 기억이 안 나요.
확실히 보여주고자 메뉴로 승부했습니다. 메뉴 양으로 승부했고요. 뭐야? 배달 시켰어? 아 뭐야?
여러분.
우리 이게 여기 배달 안 시켰는데 왜 장사가 잘 안 되나 오늘?
아유, 아니 돈가스 이렇게 좀 좀 질긴 해.
이거 뭐야? 양 뭐야? 그 양 왜 이래요?
아, 저희 냉면 갈비 여러분들이 너무 힘들어하셨죠? 오래 기다렸어요. 지금 시작합니다.
맞아요.
Let's go.
Let's get it.
음,
아, 맛있으면 맛있을 거야.
네.
우리가 이걸 그렇게 먹고 싶었어.
음, 이거 둘 다 통했어. 근데 나 진짜 오랜만에 <laughs> 내가 생각하는 맛이 아니야?
응, 엄청 밋밋하네?
내가 내가 곤약 같아요. 면이 잘 안 끊겨. 원래 먹방을 어떻게 하는 거 같지?
그냥 먹는 모습 보여주자. 맛을 말해줘야지.
아 맞다, 맛을 말해.
지금 솔직히 조합은 좋은데 맛이 그냥 그러네.
<laughs> 막 만두 같지 않아? 자, 짠. 자, 여러분 저희 이제
아가리 머리로 다 커들어간다.
아,
이게 치즈 녹은 거 치즈.
음, 여러분 멕시코입니다. 타코가 베스트네.
행복한 돼지가 되자.
마음껏 먹자.
파스타랑 갈비랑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음.
아, 편집 당하시려면. <laughs> 아, 편집 각인데요?
거짓말 아니고 민정이가 맨날 나 때문에 체할 것 같다 그랬거든. 내가 좀 그래. 크비티예요. 얘들아, 민정이가 정말 영화 같은 기적적인 사랑을 원하고 있어요. 민정이 연하 괜찮아요.
아니야, 우리 십오 퍼센트의 남자 구, 구독자분들이 계시더라고.
진짜 얼마 없다. <laughs>
<laughs> 그런 거 많이 묻잖아요. 야, 근데 진짜 너네들 남자한테 연락 많이 오지 않아? 받아본 적 있어요?
어?
<laughs> 진짜 단 한 번도 없어.
<laughs> 이거 진짜 거짓말하면 진짜 일 도. 디엠 오겠다 했는데 화장품 이거 사 드릴 텐데 쓰시.
많이 오지 않냐? 어, 내가 남자였으면 미니 언니 좋았을 텐데. 은근 사실 기대했다? 그 뭐야?
저도요. 그렇게 많이 사귄다고 하는데 도대체 누가 사귀는지 잘 모르겠어요.
진짜 우리가 뭐 무섭게 생겼나?
아, 유튜브.
어, 진짜 솔직히 무서우세요 우리가? 아니 왜, 왜 연락을 안 하는 거야? 아, 그래.
왜냐면 진짜 민정아 또 큰일 난 게 하나가 있어.
왜 또 큰일 나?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어?
어.
<laughs> 와, 그저께까지 폭염이었는데 <laughs> 지금 크리스마스가.
알고 있어. 시월, 십일월, 십이월까지 해야지 딱 백 일째 되는 날 크리스마스에 할 거야. 그래서 진짜 크리스마스 때 나랑 교회 갈 거 아니면 빨리 남자친구 사귀는 게 좋을걸? 왜, 왜 울라 그러는 거야?
아, 진짜.
짜증나는 거야? 뭐야? 서른 살 전에 연애 한번 하자. 야, 그럼 너 남자친구 생기면 공약 떠걸래.
아.
<laughs> 내가 텐션이 지금 없다고 느끼는 게 지금 원래 막 아, 이랬는데 내가 많이 안 올라오네?
어, 아, 어, 언니, 언니,
그래서 지금 오늘 여기다 아침에 밥그릇 팔고 와가지고 여기 밥그릇 놓고 왔어요.
아, 보이시죠? 지금 여기 이렇게 산이 있는데요. 여기 안에 언니가 뭘 채워 넣었죠?
반쪽 그냥 다 솜이에요.
네?
솜, 솜. 솜이에요, 뭐.
오!
안 아파요. <laughs>
<laughs>
진짜 미, 아.
야, 언니 이거 너무 귀여워서 한번 꼬집을게요.
잘 안 잡힐 거야.
내가
아니, 해봐 일단. 제일 귀여우면 가슴 꼬집고 놀거든요.
네, 그래서 언니, 아유 귀여워.
아, 귀여워. 으이구 귀여워.
안 아프지롱? 이게 몇 단이에요?
가슴 크기만큼 이제 뽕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laughs>
여기 이제 끈이 있어서 가슴을 놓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바로 당겨서 벗어 보여드릴까?
어, 그럼 언니 우리 조회수 진짜 잘 나올 거야. 여러분 이제 진짜 저희 뜰 일만 남았습니다. 언니 가자. 먹으면서 얘기하니까 우리가 텐션이 up이 돼. 내가 민정이가 너무 다운돼 있다면서.
편집하는데 우울한 거야. 언제였지?
쇼크라이브 가르쳐줘.
어! 편집하는데 너가 그걸 어떻게 하냐고.
<laughs>
그래서 아, 민정이가 이제 소, 소개팅 나갈 때 굶고 나가면 되겠다.
어?
이거 결론. 어.
아니 내가 언니 소개팅 나가서 이렇게 안 해.
음.
딱 가서 이렇게.
화났어? 야, 민정아.
왜?
남자는 웃어줘야 돼, 계속.
아, 근데 소개팅은 앞에 있으니까 제발 그만, 아 그만하고 이씨, 아 그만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저 진짜 소개팅도 안 한 지 오래됐고.
진짜 누구의 잘못인지.
여러분 저희의 이제 tension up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근데 진짜 공약 따위 하지 않고 <laughs> 일단은 그냥 현재에 충실하면서 살게요.
여러분들에게 실망을 안겨드렸다면 이렇게 좀 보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다렸던 먹방 푸드코트에서
저희가 진짜 이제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재밌는 컨텐츠, 그리고 이제 언니들 맛있는 거 먹어주세요 다 할 테니까 예, 기다려, 어, 먹고 싶어요.
남겨주세요. 제가 다 갈게요.
언니들이 먹어줬으면 좋겠으면 하는 그런 음식들 담아주세요.
음, 맞아요.
그럼 저희가 하나씩 미션을 클리어 해나가면서, 예, 진짜 여러분들에게 재미보다, 네, 갈게요.
그쵸.
이제 많이 기대해주시고 저희 응원해주셨던 우리 당근이들 혹시 실망하신 분이 있다면 진짜 다시 한번 음,
마지막으로 대신 재밌는 것들로 보답할게요.
음. 진짜 당근이들 저희도 앞으로도 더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그럼 다음 먹방, 다음 컨텐츠에서 만나요.
안녕.